유흥업소들의 영업시간을 새벽 4시까지 연장하는 법안이 상정되면서 한인사회는 찬반 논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경제 살리기라는 주장과 한인사회가 더욱 불법의 온상이 될 것이라는 주장이 맞서 있습니다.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흥업소들의 영업시간을 연장하는 법안이 상정되면서 한인사회의 찬반 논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한인사회의 탈선을 우려하는 반대 의견이 많아 보입니다.
좋지 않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뭐 이렇게 술을 마시다 보면 또 과음하게도 되고 또 이제 운전을 또 안 할 수도 없고 운전하게 되면 그런 문제가 생기겠죠.
일찍이 집에 들어서 다음날 일터로 나가야 할 사람들이 밤 새벽 4시까지 밥 먹고 술 먹고 언제 들어야 잠을 자고 일 나가요.
유흥 문화가 더욱 조장될 것이라는 주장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간을 늘린다는 게 술 마시는 게 더 괜찮다고 사람들한테 인식을 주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늦게 동안 이제 어린 사람들도 더 나가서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
경기 회복이 본격화되면서 한인사회 경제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So more so for enjoyment and also, the local neighborhood be able to make more money off of the people that want to enjoy alcohol. So I'm actually for the whole thing. I think it would be a pretty cool thing to have.
주류 판매 시간이 새벽 4시까지 2시간 늘어난다고 문제가 불거질 것이라는 생각은 선입견에 불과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 늦게 판다고 해서 있었던 문제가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 또 2시까지 더 늘린다고 해서 없었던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이번 법안이 주의회에서 심의가 진행될수록 유흥업소가 밀집해 있는 한인타운에서는 더욱 논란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